6번에서 10번 다음 그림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Hare deseñu tuirmai no hili resposta mak loos ne'ebé engse mamuk. 자, 건물이 있어요. 에마 나인 루아 두 사람이 여기에 있어요. 건물 안에 있어요. 자, 꽈리아 말루. 에마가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네, 식당이 여기에 있어요. 자, 이단에 라이, 땅이에요. 땅. 자, 땅 아래에 있어요. 땅 아래. 오케이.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Restaurante iha ne'ebé? 1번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2번 2층에 있어요. Iha andar segundu. 3번 지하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okos. 4번 지하 2층에 있어요. Iha andar segundu okos. 정답은 네, 지하 1층에 있어요. 3번이에요. 3번. 지하 1층에 있어요. Iha andar primeiru okos. 좋아요. 후수가 이 건물에 우체국이 있어요. 우체국, 예, 우체국 여기에 있어요. 후수 이 건물에 우체국이 있어요. 하땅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건물 밖에 있어요. 건물 밖에 있어요. Confirmaida. Edificio ne'e correios iha ka? Edificio ne'e 이 건물에 correios iha ka? 우체국이 있어요? 1번 네, 있어요. 1층에 있어요. Sin iha, iha andar primeiro. 2번. 네, 없어요. 건물 안에 있어요. Sin la iha, iha edificio laran. 3번. 아니요, 있어요. 1층에 있어요. Lae iha, iha andar primeiro. 4번. 아니요, 없어요. Lae la iha. 건물 밖에 있어요. Iha edifício liur. 자, 건물 밖에 우체국이 있어요. 정답은 4번이에요. 아니요, 없어요. 건물 밖에 있어요. 밖에 iha liur. 좋아요. 자, 그림을 보세요. 은행이 있어요. 우체국 있어요. 병원 있어요. 약국 있어요. Ema na'in-rua iha ne'e, husu ne'ebé. 가, 약국이 어디에 있어요? 에마가 husu 약국. 자, 약국이 어디 있어요? 네, 여기에 있어요. 약국이 있어요. 자, 약국, iha sorin, 병원이 있어요. 병원. 좋아요. 정답은 2번. 병원 옆에 있어요. 병원 옆에 약국이 있어요. 2번이에요. 자, husu saida. 약국이 어디 있어요? Farmásia iha ne'ebé? Farmásia. 1번 병원 앞에 있어요. Iha ospitál oin. 병원 앞에 없어요. 앞에 건너편에 은행 있어요. 2번 병원 옆에 있어요. 약국 병원 옆에 있어요. 좋아요. 병원 옆에 있어요. Iha ospitál sorin 옆에 있어요. 옆 sorin. 3번 은행 옆에 있어요. 은행 옆에 iha banku sorin. 자, 은행 옆에 우체국이 있어요. 우체국. 네, sala.
4번 우체국 뒤에 있어요. 우체국 ia Correios kotuk. 자, 우체국 Correios 뒤에 있어요. 이단에 sala. 정답은 2번 병원 옆에 있어요. 좋아요. 자, 여기는 우체국, 편의점, 그리고 병원, 빵집, 꽃집, 서점이 있어요. 자, 에마, 이다, 이안에. 자, 여기에 있어요. nia husu, 빵집이 어디에 있어요? 빵집. 빵집 ia nebe. 네, 빵집이 여기에 있어요. 아, 그래요. 빵집은 병원이 옆에 있어요. 병원. 병원. 병원이 있어요. 자, 병원 옆에 ia sorin. 정답은 1번 병원 옆에 있어요. Ne los. 오케이. Konfirma ida. 빵집이 어디 있어요? Ne saida. Loja paun ia nebe. 병원 옆에 있어요. Ia hospital nia sorin. 1번 병원 옆에 있어요. 병원. 자, 10번 그림을 보세요. 자, 이건 기숙사 층별 안내예요. Informação andar de colégio. 자, 지하 1층, 2층 기숙사 건물이에요. 지하에는 주차장, 식당이 있어요. 1층에는 샤워실, 세탁실이 있어요. 2층에는 방, 휴게실이 있어요. 에마 후수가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Nia hakkarak hatene 식당. 식당. 자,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오케이, 여기에 있어요. 식당. 식당 이하 디아. 일단 andar 지하예요. 지하. 그래서 에마나 핫땅. 정답은 지하로 내려가세요. 지하로 내려가세요. 식당이 지하에 있어요. 이하. Andar okos. 지하에 있어요.
자, 식당이 어디에 있어요? Restaurante iha ne'ebé? 1번 Tun ba okos. Tun ba okos. 정답이에요. 2번 2층으로 올라가세요. Sa'e ba andar segundu. 자, 2층. 2층에는 방이 있어요. 그리고 휴게실이 있어요. 3번 세탁실 옆에 있어요. Iha fatin fase roupa sorin. 세탁실 1층에 있어요. 네. 그리고 4번 휴게실 앞에 있어요. Iha fatin deskansa oin. 자, 휴게실은 2층에 있어요. 휴게실 앞에 있어요. 네, sala. 정답은 지하로 내려가세요. 1번이에요. Tun ba okos. 이해해요? 연습 많이 하세요. 고맙습니다. Obrigada. 또 만나요. Adeus.